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곁엔 열심히 일하다 퇴사한 중년이 늘 함께 있죠. 그 허전한 마음을 풍부한 상상력으로 한 땀 한 땀 표현한 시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두를 벗다. 최은묵. 수염은 뭔가 말을 하려고 밤새 입 주변에서 자랐다. 아이는 면도기 속에 수염을 먹고 사는 곤충이 살고 있다고 말했다. 전기 면도기 보호망 속에서 먼저 살았던 부스러기들을 털어낸다. 어제 짐을 사던 손에 청하던 김 과장의 악수는 어색했고, 오늘 구두 대신 아내 몰래 신은 운동화 밑창이 그러하다. 발바닥이 낯설다. 버스 정류장은 운동화로 바뀐 걸음을 알아보지 못했다. 정류장을 지나 전에는 열려 있었을 하천을 걸었다. 굴속을 흐르던 아침이 한꺼번에 입냄새를 쏟아내는 복개가 끝난 하천 수풀 옆 엄밀히 따뜻했을 버려진 좌변기가 드륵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뿜는 중년의 끝자락. 살을 비집고 나온 수염이 말을 한다. 아내가 듣기 전에 전기 면도기에 살고 있는 곤충이 토독토독 수염을 먹어 치운다. 오늘 정중히 모신 제7회 수주문학상 당선작은 최은묵님의 구두를 벗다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완벽히 이해할 수 없지만 조심스럽게 시의 내용과 흐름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두를 벗다. 구두는 출근할 때 신고 퇴근할 때 벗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퇴사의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이색적인 제목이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수염은 뭔가 말을 하려고 밤새 입 주변에서 자랐다. 뭔가 말을 하려고 궁금증을 유발하는 수식어입니다. 무슨 사연이 있겠죠? 아이는 면도기 속에 수염을 먹고 사는 곤충이 살고 있다고 말했다. 수염을 먹고 사는 곤충. 발상이 신선합니다. 전기 면도기 보호망 속에서 먼저 살았던 부스러기들을 털어낸다. 먼저 살았던 부스러기를 살았다 표현하였습니다. 뭔가 삶에 대한 허전함, 허무가 느껴지는 구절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과거와 현재를 혼용하여 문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랐다, 말했다, 지금 털어낸다. 당선작다운 첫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염은 뭔가 말을 하려고 밤새 입 주변에서 자랐다. 어제 짐을 사던 손에 청하던 김 과장의 악수는 어색했고 그렇겠죠. 오늘 구두 대신 아내 몰래 신은 운동화, 밑창이 그러하다. 또한 어색하다. 자신의 심정을 비유하였겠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눈여겨보아야 할 구절은 아내 몰래 신은 운동화. 그러면 아내에게 퇴사했다 하는 것을 말하지 않았는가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여하튼 명예퇴직이든지 해고든지 퇴직이죠. 퇴사를 했다 언급하였습니다. 저의 관점입니다. 문장을 압축이나 비약 없이 바로 술술 써내려갑니다. 이것이 시인의 어법이 아닐까요?
발바닥이 낯설다. 그렇겠죠. 운동화를 신었으니까. 버스 정류장은 운동화로 바뀐 걸음을 알아보지 못했다. 정류장을 지나 전에는 열려 있었을 하천을 걸었다. 전에는 열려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닫혀 있었다. 그럼 닫혀 있는 하천이면 복개천이겠죠. 그래서 복개하기 전에 하천이네요. 제 관점입니다. 퇴사 후 어색한 자신을 주변 상황, 버스 정류장, 발바닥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지금 설명드릴 구절은 좀 끊어서 읽어야 합니다. 그냥 그대로 읽으면 수식어가 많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굴속을 흐르던 아침이, 아침을 이야기를 언급했습니다. 아침. 끊고 한꺼번에 입냄새를 쏟아내는 복개가 끝난 하천. 여기 하천이 옛날에 복개하기 전에는 오염이 돼가 냄새가 많이 났겠죠. 하천의 숲을 옆 엄밀히 따뜻했을. 다시 이야기를 하면 읽어보면 아침이 숲을 옆에서 엄밀히 따뜻했을. 아침 날씨, 따뜻한 아침 날씨죠. 그리고 좀 더 의역을 하면 따뜻했던 자신의 과거와 연계를 하는 것도 엿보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회사다 하는 그 틀 안에 있으면 사실상 비바람을 다 막아주죠. 여튼 아침이 따뜻하다. 버려진 좌변기가 드륵, 드륵은 갑자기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뿜는 중년의 끝자락. 이게 중년이 방귀를 끼는데 어디로 끼느냐? 좌변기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낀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 버려진 좌변기, 드륵 구멍난 옆구리로. 이 말이 중년의 신세, 자신의 상황, 자신의 모습이죠. 버려진 좌변기 같다. 마치 구멍난 옆구리 같은 것이 중년의 끝자락이죠.
제 관점입니다. 보조 설명하는 수식어를 자주 사용하는 시인의 어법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굴속을 흐르던 아침이 한꺼번에 입냄새를 쏟아내는 복귀가 끝난 하천, 숲을 옆 엄밀히 따뜻했을 버려진 좌변기가 드륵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뿜는 중년의 끝자락, 살을 비집고 나온 수염이 말을 한다. 응? 중년의 끝자락 자신이 생각한다는 이런 말이겠죠. 무엇을? 뒷문장인 아내가 듣기 전에 수염이 말을 한다. 무엇을? 아내가 듣기 전에 빨리 수염 좀 깎아라. 그 말이죠. 아내 몰래 전기 면도기에 살고 있는 곤충이 토독토독 수염을 먹어치운다. 퇴사 후 조심스러워진 자신의 심정이죠. 제 관점입니다. 의기소침해진 자신의 모습으로 시를 마무리합니다. 마무리도 좀 이색적으로 하는군요. 종합적으로 보면 궁금증을 유발하는 첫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수염은 뭔가 말을 하려고 밤새 입 주변에서 자랐다. 상상력이 돋보이는 감동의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이는 면도기 속에 수염을 먹고 사는 곤충이 살고 있다고 말했다. 버려진 좌변기가 드륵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뿜는 중년의 끝자락. 그리고 압축적인 구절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살을 비집고 나온 수염이 말을 한다. 아내가 듣기 전에 빨리 수염 깎으라, 이 말이겠죠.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대체적으로 쉬웠지만 중간중간에 긴 수식어를 써서 좀 어려웠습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의견 남겨주시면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함께 읽으며 시의 울림을 가슴에 넣어 보시죠.
구두를 벗다. 최은묵. 수염은 뭔가 말을 하려고 밤새 입 주변에서 자랐다. 아이는 면도기 속에 수염을 먹고 사는 곤충이 살고 있다고 말했다. 전기 면도기 보호망 속에서 먼저 살았던 부스러기들을 털어낸다. 어제 짐을 사던 손에 청하던 김 과장의 악수는 어색했고 오늘 구두 대신 아내 몰래 신은 운동화 밑창이 그러하다. 발바닥이 낯설다. 버스 정류장은 운동화로 바뀐 걸음을 알아보지 못했다. 정류장을 지나 전에는 열려 있었을 하천을 걸었다. 굴속을 흐르던 아침이 한꺼번에 입냄새를 쏟아내는 복개가 끝난 하천 숯불 옆 엄밀히 따뜻했을 버려진 좌변기가 드륵 구멍난 옆구리로 방귀를 뿜는 중년의 끝자락. 살을 비집고 나온 수염이 말을 한다. 아내가 듣기 전에 전기 면도기에 살고 있는 곤충이 토독토독 수염을 먹어치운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최은묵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시를 쓰시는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길 고대합니다. 장병길 시인의 제4집 저의 시집입니다. 보라, 저 거룩한 몸짓을 2020년 12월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